안녕하세요, 크리보쿤입니다. 오늘은 제가 덱 박스를 한번, 덱 케이스라고 보다기엔 그 덱을 넣을 수 있는 큰 박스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일단은 자, 이렇게 먼저 여기 이걸 이렇게 뒤집어서 여기 열면 이렇게 덱들이, 이건 엑스트라 덱, 이거는 마제스펙터 마술사 덱이고요. 이거는 마돌체 덱이고, 이거는 잡deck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있는 요거 여기 안에는 그 playmat가 담겨 있습니다. 블랙페더 playmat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뒤에 이게 있는데 여기 안에는 과연 뭐가 들어있을까요? 엑스트라팩 2015에서 나오는 피안의 여행자 단테. 일본판으로는 5만원. 이 엑스트라팩 2015에서 풀리면서 7,200원에서 만원으로 떨어졌죠. 단테였고요. 인스턴트 퓨전, 고스트릭 타천사 6,000원짜리, 전설의 예언자 멀린 2장, 피아노 악기 바르바리차 2장, 피아노 악기 라비켄트 1장, 피아노 악기 하로우 하운드 2장, 피아노 악기 하크스파 1장, 피아노 악기 가토르 호그 1장, 피아노 악기 리비오코 1장, 한 장 더 또 한 장 더 있네? 피아노 악기 아리키노 1장, 피아노 악기 리비오코 1장, 피아노 악기 드라곤을 1장, 2장, 3장, 타이푼 2장, 가가가 자무라이 1장, 나락의 함정 속으로 사이프레임 서킷, 미라지 드래곤, 이중소환, 리빙데드가 부르는 소리, 퀵싱크론, 메타모르포트, 카드카디, 희생양, 경류장, 소환승 서문 프리스트, 돌도라, 고블린드버그, 공구에게 푸른 눈의 백룡, 분보그 제트, 쇼크마스터.
비스트아이즈 펜듈럼 드래곤, 하늘빛 눈의 은용 똑같은 거, 악마룡 블랙 다이아몬드 드래곤 똑같은 거, 환상수기 야쿠르슬란, 블랙페더 황성의 그램, 세이크레이드 오메가, DDD 신탁왕 다르크, 열혈지도왕 자이언트 트레이너, 무사신제 스사노, 넘버즈 8 문장왕 게놈 해리터, 휘광제 갤럭시온, 아이고, 넘버즈 81 초노급 포탑열차 슈페리어도라 2장, 무사신이 아마테라스 1장. 네, 이렇게 있어요. 뭐 잡이니까 잡카드였고, 덱 소개도 같이 할 건데요. 예전에 올린 덱이랑 좀 다를 거예요. 먼저 어디 보자. 마제스펙터 마술사 덱, 안개골짜기의 거신조. 그냥 설명 안 하고 넘길게요.